네가 씻겨줘 그러면. 그러면 되겠네. 네가 씻겨주면 되겠네.
하고 나와.
오늘 좀 터프해 보려고 그랬어.
야, 연예인한테 깨지지.
하나.
아니 이게
게리 같아.
조심하세요.
금방 게리가 막 할 때 국종 이거 잡았어. 이거 옆을 보면서.
터프해 보려고 그랬어.
아니, 당연히 밀려가니까.
아니 이거를 내가 방금 그 얘기를 하고 있었어요.
좀 신경질적인 반응을 보이시네요.
석준이 형 짜장이다.
야, 짜장 같은 소리 하고 앉았네 진짜.
형 거 짜장 아니지?
응?
짜장 아니지?
짜장 아니지?
아니 저기 말을 안 해도 되죠.
짜장 아니지? 야, 평범하게 물어봐. 짜장이지 해야지.
짜장 아니지?
짜장 아니지.
강길이 짜장이지?
확실히 짜장이야. 늘 짜장이야. 내일도 짜장이고 모레도 짜장이야.
강길이.
맞아.
강길이, 강길이.
아니야.
강길이.
그래, 나 짜장이야.
그러니까.
저런 게 늘었어. 현아의 짜장이야?
네. 저는 파악이 안 돼. 아닌 것 같아. 좀 약간 이 게임이
현아의 마음이 파악이 안 된다는 거야? 지금 너 뭐 하자는 거야?
아이.
현아 좋아하는 거야?
네. 자, 그러면 다들 눈을 감으시고 짜장이신 분은 손을 들어주십시오.
아, 이거
자, 눈을 감으세요. 눈을 감고, 눈을 감고 짜장인 사람 손을 들어주세요.
하나, 셋.
됐습니다. 내리십시오. 다시 눈 뜨세요.
5초 남았습니다. 5, 4, 3,
둘 중에 한 명이다. 둘 중에 한 명이다.
1. 게리.
난 게리 형. 난 게리 형.
발표하세요. 하나, 둘, 셋. 짜장 아니지?
짜장 아니지.
하나, 둘, 셋. 게리! 셋! 게리!
맞춘 것 같은데? 리액션 보니까? 리액션 보니까 맞춘 것 같은데?
나도 확실히 많이 봤는데.
너무 못해.
아, 이 둘이 다 너무하는데 나한테.
잘했는데.
아니 강길이 표정이 지금.
야, 송지효. 지효가 역시.
게리는 지효가 아니구나.
그래서 난 솔직히 게리 몰랐거든.
막 게리
형 잘하지 않았어요?
이번엔 정민이 형이 나눠줄.
그렇지.
내가 나눠주라고?
어차피 일찍 떨어지는 게 나아. 연기 못하는.
야, 이번에는 진짜 지효가 이건 잡아낸 거다. 아, 근데 이쪽에 현아가 다 우리 또 지효도 계속 할 수 있지.
꽂으세요.
봤어요? 봤어요?
자, 꽂으세요.
네.
자, 꽂으세요. 꽂으세요.
자, 각자 자기 거 다 보시고.
나 이제 100% 알았어.
나 알아.
나 알아.
나도 알아. 자, 하나.
박성웅. 성웅이 형. 박성웅.
하나, 둘, 셋.
박성웅!
박성웅.
다시 한 번만 할게.
왜?
다시 한 번만 할게.
왜?
다시 한 번 할게. 이번에 진짜. 꺼주세요.
또 얼굴 빨개잖아요. 아니 왜 얼굴 빨개잖아.
내가 할게요, 내가.
아 그럼 저기 사과하세요. 죄송하다고.
죄송합니다.
아 정신 사과. 아 정신 사과하세요.
아, 너무 티났어요.
아 손 모으고 하세요. 손 모으고.
아, 티가 너무 나는 거야.
아 손 이렇게 모으고 하세요. 사과.
아, 이거 참 정말. 아, 왜 이렇게 당황하게 해요, 형을.
알지, 맨 끝에 내가 짜장면 갖고 있긴 부담스러우니까 확 바꾼 거야.
아 정말.
그게 아니라.
마음을 그냥 마음을.
신박하구나.
아니, 그게 아니라. 야, 짜장면이 이렇게 부담스럽게 오는 건 처음이야.
아 맞지. 세 번째도 멈칫하더라고.
거짓말하면 안 되겠어요.
아, 나 못하겠다, 이거는. 그게 아니라.
형 그러면은
제가 돌립니다.
승부를 걸어. 아직 안 돌렸어?
예, 제가 돌립니다.
아 그렇구나. 야 목소리는
나 눈 감고 있어야겠다.
그래, 선배님 눈 감고
눈 감고 있어야겠다.
이거는 성웅이는 스타일을 모르는데 우리가. 그지?
표정이 약간 포커페이스긴 해.
어, 포커페이스야.
이거 누구? 너.
나야? 어? 저 보는데?
이게 저요?
네. 시작!
자, 광수 아니고 재석이 형 아니고.
근데 나는 왜 이렇게 하면 좀 빨개지지?
그니까 선배님
되게 빨개.
아, 형 귀까지 메이크업을 해야겠어요.
누구야? 야, 얘 알았대.
알았어, 알았어.
현아 알았대. 누구야?
알았어?
짜장.